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 이름은 바로입니다. 오늘 먹방을 하고 보겠습니다.
밭에 가요. 안 그래.
자,
그게 무엇입니까?
이런 것도 가까워갖고 많이 있다. 상추도 있고.
이거는 두부, 아내가 두부입니다.
아하, 두부군요.
산에 가요.
누가 만들어 주셨어요?
원추도 태다가 장아찌 담아놓고,
하나님이 만들었죠?
그렇군요.
이런 것도 에다가 민중이도 주고, 준영이도 주고, 할매도 주고.
봐봐요. 이렇게
정말 맛있겠군요.
그거는
무슨 맛이에요?
먹어볼까요?
아이고,
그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데
대단합니다.
맛있어.
맛있습니까?
쫓아다니느라 갈등이 있어야지.
지방방송은 꺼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 잊지 말고요.
알겠습니다.
여보, 남네 자료가 하지 마.
맛있어.
알았어?
이것으로 사랑이 먹방은 마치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버튼!
이걸 맛있.